응? 시간이 됐군.
준비됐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자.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정신체어 명령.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훌륭하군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재미있겠군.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갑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예, 대장님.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과저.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칼라소스, 알았다. 미소라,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알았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날 활용해라. 미소라. 알았다. 이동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갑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목표 위치는?
불태우자.
갑니다. 재미있겠군.
명령 대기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미소라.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여기는 지미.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두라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목표 위치는?
한번 해보지.
여기는 지미.
보고드립니다.
아, 좋아.
응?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훌륭하군요. 여기는 지미.
벡터 계산 완료.
아, 좋아. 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갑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한가해 보이나? 갑니다.
훌륭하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과저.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갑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목표 위치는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시쿨이다. 에라시쿨리오. 뭔가 넬마 아이어를 위하여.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